어디죠?
누가복음.
네, 누가복음 10
장인 것 같은데. 14장.
어디야, 어디야.
누가복음 14장 찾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6절까지를 같이 앞에 인도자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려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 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네, 잘 기도도 잘 해주시고 잘 읽어주셨습니다. 14장 누가복음은 권사님, 저 쳐다보세요. 네. 누가복음은 누가 썼죠?
누가가 썼대?
네, 잘했어요. 권사님 잘했어. 네. 누가는, 자, 이조연 성도님, 누가는 직업이 뭐예요?
누가요?
네.
누가가 의사?
그렇죠. 네, 그래서 병에 대해서 잘 알죠. 오늘 여기 무슨 병 환자가 나왔어요?
수종병.
네, 수종병이란 건 말 그대로 뭔가 물이 들어가 있는 종기, 그러니까 물집이 이렇게 나 있는 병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으로 치면 예전에, 지금은 어떤 병이 있을까요? 수종병이. 수종병. 몸에 물집이 막 생기고, 몸에 물집이 생기는, 피부에 물집이 생기는, 이게 굉장히 아픈 병이 있어요.
저도 비슷한 수족병에 온몸에 한번 수족병 걸린 적이 있었고, 근데 이거 말고 정확히 제가 보기에 요즘에 딱 그 병이 수족병의 종류인 것 같아요. 몸에 막 물집이 생기면서 굉장히, 굉장히 아픈 거.
아, 대상포진.
예, 대상포진 이런 게 수족병의 종류입니다. 그래서 난 이제 잠깐 있다 없어지는 병은 아니었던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식의 그런 어떤 물집이 생겨서 그래서 안 없어졌던 것 같아요. 대상포진은 어느 시기가 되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이건 안 없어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거죠. 이게 아프고 이 사람이 많이 괴롭고 간지럽고 아팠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몸에 그런 게 나 있으면 안 없어지면 얼마나 징그럽잖아요. 그 사람들한테도 가까이 갈 수 없고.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이게 정말로 시급한, 제발 이거지 이런 고통 가운데 벗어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병을 앓고 있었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자, 혹시 안식일이 언제인지 알아요? 안식일이?
그래, 주지 말아먹고 길러.
안식일이 일요일 중에, 예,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중에 어떤 날이에요? 안식일이?
일요일.
정확히 안식일은 토요일이에요. 원래는 토요일이에요. 근데
토요일인데 일요일로 됐죠.
예, 토요일인데 우리가 자, 유대인들은 그쪽 지역 사람들은 토요일날 쉬는 모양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언제 쉬어요?
일요일로 쉬죠.
일요일 쉬잖아요. 그러니까 안식일이 언제냐 꼭 글자 그대로 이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건 다른 모든 사람, 우리나라 사람이 유대인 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돼지고기도 먹지 말고 양고기만 먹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은 우리나라 사람으로 우리나라 사람을 구원해야 되니까. 그리고 그 나라에 맞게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쉬는 일주일에 하루를 쉬라고 하신 그 부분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본뜻, 그게 중요한 거지 꼭 사람 생각처럼 어느 날짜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느 뭐 절기에 대해서 며칠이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언제 오신다, 그 다음에 구원받는 숫자가 몇 명이다, 이런 거 성경에 중요할까요? 안 중요할까요? 예? 안 중요해요. 중요한 건 성경에 많이 써놨어요. 자, 복음서 몇 개예요?
복음서 몇 개예요? 복음서.
4개.
복음서 몇 개예요?
4개.
이게
4개잖아요. 왜 4개나 썼을까요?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쓴 거예요. 성경에 중요한 건 많이 썼어요. 천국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천국이 어떤 곳이고 이거 많이 썼어요? 많이 안 썼어요?
아니, 안 썼죠.
많이 안 썼어요. 그건 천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천국이 어떤 모습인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계속 썼어요. 그게 중요한 천국의 본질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 그런 것들, 중요하지 않은 걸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들, 자기들이 해석한 거나 자기들이 생각한 거 정해놓은 걸 중요하다고 여긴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고 성경을 가르쳤던 율법 교사들이었어요. 근데 이건 성경이 아니라 자기들이 성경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규칙이나 아니면 그런 어떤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야기들, 설교를 모아놨던 거예요. 그걸 성경이랑 똑같이 지키려고 했던 거예요. 그건 성경이 아니에요. 바리새인들의 전통과 유전, 자기들의 그런 어떤 설교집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해놓은 것 중에 하나가 안식일 날은 사람의 병도 고치면 안 된다. 그건 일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명령을 그 본래의 뜻을 알아듣지 못하고 그냥 안식일 날 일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만 알고 그럼 안식일 날 병도 고치지 말아라. 이렇게 자기들이 정해놓은 거예요. 근데 오늘 <clears throat> 자 14장 1절 이전 성도님 읽어주세요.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접수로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아멘.
아멘.
자, 뭘 엿보고 있었을까요?
예수님 뭐 하시나?
예수님이 특히 뭐 하는 거 보면은 신고하려고 그런 거예요.
이러는 거.
네, 안식일날, 혹시 안식일날 또 사람 고쳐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일부러 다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이 수종병 든 사람은 만약에 이 수종병이 금방 없어지는 병 중에 하나였으면 어떻게 하나 보려고 이 사람들이 데리고 왔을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을, 수종병 든 사람을. 근데 아마도 이 수종병 든 사람은 그게 잠깐 금방 낫는 것이든 아니면 잘 안 낫는 불치병이든 간에 예수님께서는 낫게 해주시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한 세 번이나 이런 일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너희가 안식일에 여기도 이제 또 그 얘기를 하죠. 자, 5절 이준 성도님 읽어주세요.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아멘.
아멘.
네.
네. 자, 그러면 안식일날 일하는 게 너네들이 그렇게 지켜야 되는 거라면, 그럼 너네 아들이나 딸이 구덩이에 빠졌는데 그걸 네가 안식일날 봤는데 가만히 냅둘 거냐? 아니면 비싼 게 뭐죠? 짐승 중에 비싼 거.
소.
네. 소, 양이 빠져도 뭐 가만히 냅두진 않겠죠. 소가 구덩이에 빠졌는데 그거 안식일이라고 안 끌어내냐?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무 대답 못하는.
그렇죠. 아무 대답 못하는 거죠. 끌어내니까. 자기 아들, 딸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하다못해 짐승, 소 중요하잖아요. 자기들이 정해놓은 규칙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말하니까 사람들이 꼼짝 못하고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대답을 아예 못하는 거예요. 꺼내야죠. 자기들도 꺼내니까. 그것처럼 예수님이 이 질병에 걸려서 고통스러워하는 이 사람을 안식이라고 해서 고쳐줘야 돼요? 안 고쳐줘야 돼요?
고쳐야지.
당연히 고쳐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병든 사람을, 그 사람이 아픈데 그 사람이 주일이든 그 사람이 안식일이든 무슨 날이든 간에 당연히 고치시는 거죠. 그게 오히려 고치시는 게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 뜻 가운데 사는 거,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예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를 늘 생각하면서 왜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는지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말씀 규칙을 지키고 모든 성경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것이에요.
네.
그 뜻을 생각하면서. 그렇지 않고 글자 그대로만 가지고 작은 것을 가지고 이거 뭐 날짜가 어떠나느니 그 다음에 뭐 성경에 나오는 조금 어디 어느 부분에 조그만 얘기 가지고 이게 뭐 어느 게 옳고 그르고 이런 거 얘기하는 사람들 다 가짜니까 조심하세요. 성경은 모르게 해놓은 게 아니에요. 다 알게 해놓은 거고 중요한 얘기는 다 써놨어요. 성경에. 그래서 안식일은 이렇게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
예수님.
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죠.
하나님이자 하나님이 보낸 그 아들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에요. 그 예수님의 뜻을 살펴서 그 뜻대로 행하는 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7절부터는 우리 권사님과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7절부터 24절까지는 주로 이야기니까 잘 집중해서 들으시면, 이야기는 제가 설명을 많이 안 덧붙여도 돼요. 그러니까 잘 집중해서 읽을 때 잘 집중해서 읽으시길 바랍니다. 자, 7절부터.
청함을 받은 사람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좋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이르 자리를 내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를 가게 되리라. 아멘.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어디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 거기까지. 네. 네, 거기까지 읽겠습니다. 권사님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이거 무슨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 중에 한번 얘기해볼까? 형광이 얘기해봐. 좀 크게.
당하고
결혼 잔치에 청함을 편지를 받아서 갔는데, 근데 높은 자리에 앉으면 그러면 그 다음에 더 높은 사람이 와서 비켜달라 하면 부끄러워하면서 끝자리로 가야 되는데, 근데 처음부터 끝자리에 앉으면 그 더 높은 사람이 와서 여기 와서 여기 앉으라고.
네, 얘기를 잘 한 것도 있고 조금 틀리게 얘기한 것도 있는데 얘기 잘했어요. 자, 특히 앞부분 얘기를 잘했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전부 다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의원이잖아요, 의원. 적어도 시의원, 구의원 정도 되니까 이 사람들이 꼭 잔치 자리에 가면, 시장이나 사람 많은 곳에 가면 어디에 앉으려고 했던 거예요?
높은 자리.
네, 서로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그런 거예요. 자기가 높은 자리에 앉아서 딱 이렇게 교만하게 이렇게 권세를 부리려고 그런 사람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그러다가 더 높은 사람이 오면 너네 창피당한다는 거예요. 저쪽 가서 앉아, 왜 네가 여기 앉아있어 이러면서 자기가 높다고 와서 앉아있으면 쫓아낸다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아주 처음부터 낮은 데 가 있으면 나중에 주인이 와서 그 청한 사람이 와서 딱 보고 순서가 잘못됐네 하면서 그 낮은 데 있는 사람을 오히려 높은 데 있는 앉아있던 사람 자리 밀어내고 가까이 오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자, 11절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우리는 이래야 됩니다. 어느 자리에서나 우리가 낮아지면 누가 높이실까요? 네, 여기 주인이, 잔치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항상 하나님보다 높은 사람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 높이십니다. 12절부터 24절까지는
여기 또
아, 네. 12절부터 14절까지 좀 더 읽을까요? 네.
어디서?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배
베풀거리는
베풀거든.
베풀거든 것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자나 이웃을 청하지 말라. 무릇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무슨 자야?
두렵건대
청하여 너에게 기품이 될까 하노라. 아멘.
아멘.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병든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참으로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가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사에 네가 갚을 것이 갚음을 받으리라 하시더라. 아유, 하나님.
아멘. 네, 오늘 우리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네요. 권사님 오늘 상태가 조금 안 좋으시네. 자,
또 불러? 어떤 거 또 할 거야?
자, 세상 사람들은 특히 기부하고 구제할 때, 기부할 때, 자기 돈을 막 기부하고 이럴 때 나타내나요, 안 나타내나요? 나타내요. 나타내기 좋아해요.
네.
그리고 나타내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얼마를 기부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그걸 받지 않으세요. 그리고 사람들도 알아요. 제대로 된 사람들은 알아. 그게 정말로 불쌍한 사람 가엽게 여겨서 내는 것인지 자기 이런 거 많이 한다고 드러내려는 것인지 다 알아요. 근데 이런 심리가 우리 기독교인들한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잔치 베풀어서 자기 성대하게 잔치하고 자기 잘났다고 드러내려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알 수 있어요.
책도 있어.
자기 집에 잔치 벌여서 높은 사람만 다 청하지 말고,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를 다시 자기한테 뭔가 갚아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차라리 잔치 베풀고 뭔가를 주려면 어떤 사람 부르래요?
저말로 책
가난한 여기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
네, 가난한 자들.
뭐라고 쓴 건지 읽지도 않아 글자도.
자, 가난한 사람들, 그 다음에 몸이 불편한 사람들, 저는 자들, 몸이 불편한 거죠. 맹인들을 청하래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갚을 게 없으니까 누가 갚아줄까요?
많은.
하나님.
네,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이런 사람들은 부활시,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오시잖아요. 심판하러 다시 오실 때, 그때 이런 사람들은 정말 돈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 믿으니까 자기 돈 갖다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쓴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 다시 올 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뭘로 갚아주실까요?
영생으로?
그렇지. 히람이. 영생으로 갚아주시는 거지. 그리고 정말 믿으니까 이렇게 살기 때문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자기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아무도 모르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돕고 했으면, 그러면 30배, 60배, 100배로 살아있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아멘.